자, 이 백진삼을 또 저는 또 하나 먹겠습니다. 아까 그렇게 또 저 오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하나를 쓱 드시고 혼자서.
아, 아니 환절기 지금 이제 뭐 간절기 같은
그러니까 계절이 바뀌니까 이 백진삼 먹어줘야 돼요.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쫀득쫀득하죠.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면 빈속에다가 이걸 딱 먹는데,
자, 많이 드십시오.
진짜 이 백진삼 먹고서부터 제가 좀 올여름 잘 버텼어요. 근데 이게 또 겨울에 끝내주잖아요.
반대로 이제 추위를 더 견디려면 먹어야죠. 예.
그러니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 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그리고 소닉 PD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특별한 주제, 이거 오늘 특별한 주제는 아니에요.
뭐죠, 제목이?
자꾸 이메일과 이 댓글에 지금 이 FA50 문제, 이거 폴란드가 36대 계약 취소하겠다, 이런 엉뚱한 기사들이 이 폴란드 언론들을 지금 휘어잡고 있나 봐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받아쓰는 대한민국 사람들, 뭐 유튜버들, 아니 이걸 왜 거기 증폭을 받아쓰기를 왜 합니까?
네네.
내버려두면은 이게 알아서 갈 사업인데, 아 정말 지겹습니다.
아, 짜증나요.
그리고 잘못하면 이거는 지켜봐야 될 문제고, 그리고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개량 사업을 일단 거쳐야 되는 과정에 있고, 그래서 짧게 뭐 기간을 설정하면 1년 이내에 결판이 날 텐데, 그거를 제대로 개량을 못해서 완수를 못하면은 지금 말씀들 하시는 얘기가 충분히 먹힐 텐데, 이제 개량 시작해서 생산 라인 깔고 있는데 그걸 지켜봐야 되는데 왜 거기에 편승해가지고 남의 나라 얘기에 편승해서 거기 또 잘못되길 바라는 폴란드 언론에 편승해가지고 거기도 이제 반대파가 있으니까 소위 그 서유럽, 친서유럽의 언론 매체들 아니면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로비가 들어오니까 언론사에도, 그러니까 유로파이터 관련된 회사, 다쏘 라팔사, 그다음에 슈퍼 그리펜, 당연히 그쪽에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로비를 안 하겠어요, 언론사에다가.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그리펜. 예. 그러니까 얘네 라팔, 그리펜, 유로파이터 얘네들이 지금 폴란드 시장에 자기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FA50에 이 시장을 뺏겼으니까 지금 이것을 다시 쟁탈하기 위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3년 전에 저도 이제 상식적으로, 왜냐면은 그 폴란드 공군이 그 M346 훈련기 기본형을 이제 도입을 해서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근데 물론 또 그거를 또 뭐 유수랍시고 한 대 추락했다고 뭐 당장 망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인데 그건 상관도 없는 얘기고, 운영하다가 한 대 추락할 수 있습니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그 당시 3년 전에 거슬러 올라면은 후속으로 이제 M346을 더 판매를 하거나 사는 측에서는 그게 이제 전투형이라고 해서 무장형 M346 FA형을 살 거라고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했는데 그게 깨지고 안 되고 저 멀리 동북아시아의 대한민국에 FA50이 들어간 거죠.
네네. 음. 음. 네.
근데 그게 조건이 워낙 그때 3년 전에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해서 그 전황이 상당히 다급했기 때문에 당장 뭐 무기, 소위 전투기라든지 전차가 단 한 대라도 급하게 필요했기 때문에 빨리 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요. 예. 네. 음.
근데 마침 그때 우리가 공군에서 이제 TA50 블록 2 이게 이제 뭐 한참 만들고 있을 때인데 그럼 그거라도 받아갈래냐.
네.
그래서 그렇게 성사가 된 거죠. 조건이 좋아서.
그렇죠.
그러고 나선 자, 급한 불을 12대를 껐으니까 나머지 36대 더 살 건데 공격기로서 완전한 이제 성능이 좀 향상된 그거는 이제 좀 성능 개량 사항을 이제 조목조목 다 이제 의논해서 정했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근데 결정적인 거는 이제 미국의 그 팬텀 스트라이크 레이더가 상당히 결정적이었고 때맞춰 나왔고 출시가 됐고 바로 integration을 해줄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카이 중심으로 그동안에 뭐 공중급유 장치라든지 그 미국 수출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그 제일 흔한 GBU-12 레이저 유도 폭탄, 가장 그 표준화된 그 폭탄, 그거를 운영을 해야만 공격기로서 정밀 타격이 가능하고 또 스나이퍼가 또 미국에서 이제 판매성이 남고 더불어서 그게 다 맞아 떨어지면서 다 모든 게 모이면서 이걸 다 확실하게 개량해서 만들자 하던 차에 이제 폴란드에서 이제 발주가 들어온 거죠.
네. 음. 네. 네.
다 모든 게 때 맞춰서 조건이 모여가지고.
그렇죠. 네.
그리고 먼저 가져간 이제 PL형은 TA50 블록 2인데 이게 이제 그 코로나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어떻게 이제 만들었는데 지금도 문제가 되는 게 제가 직접 들은 얘기지만은 카이 측에서 공급망이 지금 다시 회복이 안 돼가지고
네. 음. 네. 지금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이 공급망이 지금 제대로 돌아가지를 않고 있다면서요.
딱 단적으로 이제 그 카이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딱 지목해서 얘기하는 거는 엔진이 제대로 이제 제 날짜에 들어오지 않는다.
네. 네.
그거는 특히 그 FA50 계열의 이제 그 엔진, F404 엔진 이게 제때 도착 안 한다.
아. 네. 네네. 어.
그래서 이걸 회복하려다 보면 이제 또 부품 문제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이제 연루된 부품 문제도 제때 들어오지 않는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발생되는 문제를 이제 증폭시켜서 이제 야, 얘는 이제 운용할 수 없는 비행기다.
예. 음. 음.
이거 다 중단하고 나머지 36대에 대한 지분을 같은 유럽제 레오나르도사의 M346 FA가 마침 나왔으니까 전투형이 나왔으니까 그걸로 바꿔라.
네. 음.
그러니까 본질은. 그러니까 뭐 유로파이터다 뭐 지금 뭐 그리펜이다 요거는 좀 이제 벌써 작년 기준 얘기고 그 속내는 레오나르도사가 이제 또 별도로 이제 작업을 이제 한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걸 엎어치면은 동급의 M346 FA한테 기회가 오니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FA50에 반하는 이야기를 지금 꾸려서 밀고 있는 그 업체가 바로 레오나르도사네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레오나르도사가 유로파이터에도 이제 얽혀 있고 서로 이제 서유럽에서는 서로 다 얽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슈퍼 그리펜은 또 영국의 레오나르도 그 레이더 회사하고 또 얽혀 있고 서로 다 이렇게 연결 다 연결고리 만들면 다 연결돼 있어요.
네. 끈끈하게 얽혀 있죠. 네. 음. 그러니까 결국 M346을 폴란드에 수출을 하게 된다면 그들끼리의 먹잇감을 갖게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기존에 이제 하던 대로 이제 습관대로 이제 뭐 자기들이 이익을 이제 취할 수 있는 거죠.
네. 예, 서로 나눠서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건 FA형을 이제 말하는 거예요.
네네네.
FA형을 예, 저거를 이제 내쫓고 다시 36대를 내쫓고 FA형을 더 이제 팔아야 되지 않느냐.
M346 FA형. 네.
마침 그게 제대로 나왔으니까 자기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비행을 이제 할 수 있도록 이제 운영할 수 있는 정도로 나왔으니까 자꾸 이제 그거를 이제 들이미는데 이 동북아시아 한국에는 이제 이 언론 전파가 되는 게 이제 그쪽에서 이제 엔티한 그 카이 쪽에서 이제 기사를 쓰는 데서는 약간 흘리는 게 뭐 이게 엉뚱하게 미국 북미 대륙에 미국의 F-15EX가 뭐 들어와야 된다, 들어올 수 있다 뭐.
음. 네. 아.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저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아이고.
돌려차기해서 멀리 이제 같이 그 폴란드에 급히 무기 수출을 이제 이뤘던 미국과 한국이에요.
예.
지금 그게 two track으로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전차도 그렇고, 네, 전투기도 F-35도 이제 나오기도 했지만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유럽이 이제 배가 이제 아파가지고 미국한테 이제 어떤 그 시선을 돌리게끔 그래서 F-15EX 얘기를 자꾸 이제 하는 거고 실제는 그게 또 아닌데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 지금 맞닥뜨렸는데 왜 그거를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무리 지금 소재가 할 게 없다고 해서
아이, 그럼요. 네. 음. 네. 어. 네네. 지금 이슈가 없다고 하니까 말을 자꾸 만들어가지고 폴란드에서 그냥 떠도는 이야기, 루머들을 자꾸 가져와서 그것이 사실인 양 자꾸 언론 매체에서 이 배포를 해버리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내년 이맘때 뭐 내년 여름이죠.
예.
7, 8월 때 가서는 또 이제 자체적으로 뭐 하나의 뭐 잘난 척하면서 마치 어디서 뭐 자기들이 발굴했다는 식으로 뭐 그때는 뭐 유럽의 언론도 가세를 하겠지만은 잘난 척하면서 지금의 FA50 PL형 그게 잘 안 되고 있다.
예. 예. 네네. 음.
근데 문제는 뭐 레이더 integration이 안 되고 있다. 이런 뉴스는 뭐 지금 예상이 돼요. 만들어낼 거야 아마.
아, 내년 후반쯤에.
네, 만들어낼 거라 보고 있어요.
예.
그게 뭐 이거는 무슨 뭐에 뭐 매국노도 아니고.
아.
아니 그러니까 보인다니까요. 앞으로 무슨 뉴스를 또 만들어내서 자기들의 또 먹거리로 또 하려고 하는지.
그 아무 얘기나 만들어서 그것을 이슈로 승화를 시켜서 조회수를 높이려는.
그러니까 이게 무모하고 좀 하여튼 무대책이고 무모하고 그냥 돌진하는 거, 무조건 돌진하는 거. 예.
그러면 실제로 만약입니다. 이 FA50 추가 수출 36대 이것이 실제로 파기가 된다면은 이거 지금 K9 자주포나 K2 전차도 문제 생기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우리 PD님도 파기란 말은 말씀은 이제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아, 그거 맞죠.
예.
그런데 지금 하도 그런 식으로 언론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그들의 용어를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거는 그쪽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번역기 돌려서 또 번역기 돌려서 그쪽에서 가져와서 왜 그거를 방송을 하냐고.
네네네.
가만히 그냥 지켜봐도 이 시간이 아직도 남아있고 업그레이드. 이게 지금 수행하려면 이제 짧게 1년 동안에 수행을 할 건데 정작 그 얘기 하고 싶으면 내년 가서 하라는 얘기죠.
네. 그런데 실제로요, 폴란드 정부 측에서는 그런 입장이 전혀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서 지금은 제 입장은 아주 그냥 지긋지긋합니다. 이걸 계속 반복되는 것 같고 내가 무슨 강요 설득 강요를 하는 것 같고 이 내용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보는 사람들한테 그 진흥감이 좀 기다려 본 다음에 진짜 이게 파열음이 여러 가지가 많이 모아진 상태에서 그때 가서 얘기해도 늦지 않은데 단지 그쪽에 언론에서 뭐 자꾸 이렇게 자기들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떠드는 거 이렇게 부추기는 거 가지고 아, 나 오늘 나 방송할 거 없어 해가지고 그거를 뭐 만든다든지
네네. 네. 음. 이걸 뭐 기정사실화 된 것처럼 이렇게 떠들고 있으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 아니에요?
너무 선동이 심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반대로. 예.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게 이 지금 FA50 개량형, PL형이죠. 이게 36대가 계약 파기, 그들 말로 파기가 된다면은 이것은 K2 전차나 앞으로 이 K9 자주포 이 수출 역시 완전히 엎어지는 거예요.
네. 다만 3대 품목이죠.
네.
천무 빼고요. 3대 품목, 대표적인 3대 이제 <clears throat> 수출 품목에서 저도 조금 이렇게 좀 걱정이 되거나 좀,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거는 사실 전차.
네. 그렇죠. K2 전차.
예, K2 전차는 그 해당되는 회사도 입단속도 하지만은 그 이후에 한 거의 6개월 이전부터 입단속도 있었고 특별한 얘기를 이제 안 하려고 그래요.
특히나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해당되는 또 회사에서 뭐 대외적인 또 뭐 그런 이제 기자들 상대로 얘기하는 거를 자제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뭐 특별한 얘기가 사실은 없어요, 국내에서는.
그렇죠. 음. 네. 음.
근데 또 이거를 이제 폴란드 상황을 이렇게 빗대 보니까 워낙 또 이 유튜브라는 뉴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게 영상이죠.
음. 네네. 네. 네.
해당되는 이제 그 전투 지역, 우크라이나 러시아 지역에서 싸우는 걸 모습을 보면은 여전히 그 전차가 아니면 장갑차가 자주포가 그 소위 1인칭 드론에 그냥 갖다 그냥
네. 처박히죠. 예.
파괴되는 모습들이 끊임없이 나오니까 그 부분은 아, 전차가 이게 대량으로 진짜 많은 숫자를 보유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이제 의문은 이제 사실 주변에서도 이제 하고는 있죠.
네. 음, 음. 많은 분들이 지금 드론 때문에 과연 전차라는 것이 실효성이 있느냐에서 의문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또 이제 반면에 전차를 완전히 그 소멸시킬 수 있는 그 장르, 무기체계 장르가 이제 없어지거나 소멸시킬 수 있는 건 또 아닌 게 전체 이 전투를 하면서 넓은 지역에 전투를 하면서 항상 희생되고 이제 소모되는 이제 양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이 구형 전차도 있고 신형 전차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신형 전차가 아무래도 좀 생존성이 좀 더 낮고 센서를 많이 부착해서 값도 비싸지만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구형 전차들은 이제 더 이상 그 자기들이 버틸 수 있는 건 없고 그 환경 자체가 그래서 전차 숫자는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아주 정예화된 최신 전차 중심으로 숫자는 계속 주는 거는 맞습니다.
음. 그럼요. 예. 네네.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뭐 K2 전차 중심으로 다 빨리 더 이렇게 개편이 해내야 되는데 이제서 뭐 파워팩도 이제 해결되고 그래서 뭐 생산을 이제 앞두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도 K2 전차만 이제 생존하고 나머지는 이제 점점 이렇게 숫자를 줄일 수 있지 않나.
네네. 그럼요.
근데 유럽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이제 구형 전차들은 이런 1인칭 드론 때문에 좀 줄어들기는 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와중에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음. 네. 예.
어느 정도의 규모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폴란드군이 어느 정도 규모의 전차를 보유해야 되나. 그러면 전체 보유 대수 중에서 또 레오파드 2 시리즈도 구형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럼 그거를 조기 은퇴, 퇴역을 시켜서 뭐 버린다든지 아니면 우크라이나 그냥 지원을 한다든지.
음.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 처음에 발주했던 대수를 전체 규모를 다 가져가야 되나?
네. 음.
아니면 좀 줄여서 사야 되나? 아마 그런 고민은 있을 것 같아요.
어.
실제로 그 고민은 지금 있다고 봐요.
하지만 FA50 경전투기는 아니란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쉽게 말씀드려서 전차는 이제 그런 환경이죠.
예. 네.
전투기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 헤즈볼라.
음. 네.
결국 헤즈볼라 자신 있게 때려 지금 부시는 게 뭡니까? 거기가 <laughs> 이스라엘 그 국방군이 드론을 갖다 퍼부으면서 때립니까?
예. 음.
무차별로 그냥 뭐 한 번에 폭발력도 엄청나고 정밀 타격하는 거는 전투기에서 투발되는 정밀 유도 무기.
네. 그렇죠.
그걸 보면은 느끼는 게 없습니까?
아휴, 그냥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전투기는 전투기, 지상 공격의 전투기 특화된 거는 더 많아야 된다.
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국방군의 공군 그 전력을 보면은 전투기 종류는 뭐 간단해요.
네. 네.
F-16 계열, 그다음에 F-15 계열, 그것도 F-15 계열 중에서 공대지 능력이 있는 F-15I, 그것도 뭐 24대인가 5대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제 F-35A, 그거는 이제 스텔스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최대한 가동을 이제 시켜가지고 가동률이 상당히 높게 해가지고 정밀 타격 무기를 계속 끊임없이 쏟아 부어가지고 헤즈볼라를 지금 궁지에 몰고 있는.
F-16. 네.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공군력은 우리 대한민국이 똑같은 그 어떤 그 종류, 기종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숫자가 더 많고, 야, 공군력을 더 늘려야 되고 정밀 유도 폭탄을 더 우리가 구비를 해야 되겠다.
네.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 공군력이라는 건 거기에 이제 딱 다 집합이 되는 거죠. 이거는 뭐 처음 얘기로 돌아가서 FA50 개량형을 안 살 수가 없는 환경이 지금 놓인 거죠.
그렇죠. 네. 네. 폴란드 자체가.
그래서 다시 또 말씀드리면 전차가 오히려 숫자 변동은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전차는 이제 뭐 완전 파기가 아니라 서로 이제 협의해서 숫자를 줄일 수 있다고는 봐요.
네. 음.
그 뭐 엄청난 전체 숫자가 이제 처음에는 급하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선, 그다음에 헤즈볼라 전선 이렇게 보니까 필요한 건 전투기는 계속 이제 더 빨리 확보를 해야 되는 거죠.
네네. 상황이 계속 네. 네.
그게 어떤 하나의 그 교훈이죠. 전쟁 지금 진행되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폴란드가 36대 구매 계약 취소할 수 있다.
예.
이 얘기는 어불성설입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유로파이터 라팔을 발주한다?
네.
그거 언제 받으려고?
네.
네, 계속 매 순간 지금 전쟁의 어떤 위험도는 지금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 그럼 빨리 개량해서 지상 공격 능력을 좀 확대해서 개량해서 빨리 주는 나라 물건, 어차피 계약한 거 요거를 지켜봐야 되죠.
그러니까요. 예. 음. 네. 네.
최소한 개량 수행이 integration 업그레이드가 잘 되는지 지켜보고 보면서 만약에 팬텀 스트라이크 레이더 integration이 잘 뭐 좀 뭐 안 된, 성능이 안 나온다 이럴 땐 이제 기사 언론을 이제 나오면 되는데 너무 좀 성급한 거 아닌가.
네. 네. 네.
그 플레이를 하는 게 너무 성급하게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들끼리 아주 질질 볶고 있는 이야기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듣고 이걸로 또 어떤 언론의 이슈로 만들어서 부각시키는 것들, 이거 문제 있어요.
자, 그러면 결론을 이제 말씀드리면은 현재 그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그 큰 전쟁들의 핵심 전력, 변함이 없는 전력, 그건 공중 전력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공중 전력, 전투기 중심의 공중 전력은 여전히 그 위력과 파괴력이 대단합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떻게 손댈 수 있는 분야가 아니고, 이거는 뭐 시대에 뭐 어긋나는 장르다 해서 버릴 수 있는 게 아니고, 다만 전차는 좀 더 솎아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결론을 말씀드리면 폴란드에 36대 구매 계약을 한 FA50 PL형. 예.
그러니까 카이 쪽에서 진짜 아주 정신 집중해서 잘 개량형을 만들어서 내놔야 됩니다. 예.
그럼요. 예. 그리고 폴란드에서는 이것을 놓을 수가 없다는 점 다시 여러분께 강조해서 <laughs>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트집을 안 잡히도록 카이 체계종합 업체에서 정말 성의를 다해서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네, 여러 기사나 유튜브를 통해서 이 부분을 가지고 좀 시끄럽게 떠들고 있는데, 저희 슈퍼소닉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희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 아닙니까? 저희 방송 보시고 앞으로 더 한참 지켜보시고, 예, 이런 결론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PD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몸이 약간 좀 피로하시거나 좀 기력이 딸린다 하면 역시나 100년 된 산삼, 백진삼을 드시면 이번 가을 겨울 튼튼하게 버텨내실 수 있습니다. 특별 할인가로 거의 3만원 정도 할인하니까요. 본사도 하지 않는 할인, 저희 슈퍼소닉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로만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필요하신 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